테슬라 모델 3/Y 일체형 선루프 파노라마 선스크린. 테슬라 하이랜드 모델 3와 모델 Y에 완벽하게 맞는 차양 지붕 쉐이드입니다. 이 제품은 인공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2016년부터 2024년까지의 차량에 적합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재질로 파노라마 선스크린 기능이 있어 태양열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내부 온도를 조절해줍니다. 장시간 드라이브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테슬라 소유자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모델 3 지붕 쉐이드 스크롤 오리지널 자동차 선바이저는 테슬라 2017년에서 2024년 모델에 완벽하게 맞는 제품입니다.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효과적으로 차량 내부의 햇빛을 차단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. 특히 2023-2024년형 모델 Y와도 호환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여름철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안심하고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테슬라 모델 Y용 전기 차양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이 일체형 자동차 선루프 쉐이드는 개폐식 선바이저로 설계되어 있어 햇빛을 조절하고 차량 내부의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2020년부터 2024년까지의 모델에 호환되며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성도 뛰어납니다. 특히 설치가 간편해 내부 개조에 적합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테슬라 모델 Y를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